우리의 눈으로 바라보고 우리의 입으로 전하는 CCAM 뉴스! 안녕하세요. 햇살처럼 빛나는 박은수,
고은혁입니다. 하나님께서 벌로 지금 밧세바 품고 있는 아기의 목숨을 가져가실 것이다.
은혁 친구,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사무엘서 연극의 나단 선지자 역할을 해봤어요.
아, 그렇군요. 저는 해설을 맡았었는데요.
저희가 만든 연극 궁금하시죠? 그럼 5학년 학생들의 사무엘서 연극 함께
보실까요?
5월 둘째 주와 셋째 주 소극장에서는 5학년 학생들이 문학 통합 수업으로 사무엘서 연극 공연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서는 문화적인 요소로 가득하면서도 다양한 인물들의 순종과 불순종, 믿음을 볼 수 있는 책인데요.
사무엘, 사울, 다윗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주제로 사무엘서를 묵상하며 학생들이 직접 대본을 쓰고 재미있는 요소를 넣어 연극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성경을 바탕으로 연극을 만들어 보니 성경이 쉽고 재미있게 느껴졌어요.
공연을 하고 관람을 하며 다윗이라는 인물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신유 친구, 볼링 좋아하나 봐요. 볼링 동작 연습하고 있네요.
얼마 전에 동아리의 날이 있었잖아요. 저는 볼링을 치고 왔어요. 은수 친구는 어떤 활동을 했나요?
아, 저는 만화카페에서 맛있는 라면을 먹었어요. 어떤 동아리의 활동이 있었는지 궁금한데요.
그럼 활기찬 동아리의 날 속으로 가볼까요?
가볼까요?
지난 15일, 16일에는 초등 5, 6학년 동아리의 날이 있었습니다. 매 학기 선생님의 은사와 재능으로 준비되는 동아리 활동으로 학생들이 손꼽아 기다리는 날입니다.
종일제와 반일제로 나눠 진행이 되었는데요. 반일제 활동으로는 도미노 만들기, 영화 감상, 신나는 과학 실험, 종이랑 나랑, 마인크래프트, 그래비티엑스, 만화 카페 등이 있었고요.
종일제 활동은 아이스 스케이팅, 유리컵 디자인, 농구, 캘리그라피 텀블러 만들기, 탁구, 볼링, 도서관 탐방과 책 탐구, 목공, 수원여행, 자수 파우치 만들기 등이 있었습니다.
동아리 3개를 경험할 수 있어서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었어요.
5, 6학년 학생들이 동아리의 날을 통해 특별한 수업을 직접 선택하고 경험하는 즐거운 시간들이 되었길 바랍니다.
지난 15일은 특별한 날이었죠?
네, 장난꾸러기 저희들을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스승의 날이었습니다.
스승의 날을 맞아 CCA에서는 여러 이벤트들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벤트들이 있었는지 확인하러 가볼까요?
가볼까요?
지난 15일 스승의 날을 맞아 중앙 합창 친구들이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생님들의 출근 시간에 맞춰 신관과 본관을 다니며 스승의 은혜를 불러드렸는데요.
선생님들은 모두 핸드폰을 꺼내 감동의 순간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1시 신관 데크에서는 16번째 런치 콘서트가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는 주제로 열렸습니다.
초중고 은사나눔팀인 하늘소리와 수요음악학교의 중앙합창팀이 선생님을 위한 음악으로 무대를 꾸몄는데요.
이보다 앞선 5월 8일과 10일에는 특별한 힐링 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저희가 6학년 국어 시간에 마음을 전하는 글쓰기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고 싶은 걸 아이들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시원한 음료, 이게 안마도 해주면 너무 좋겠다라는 의견에 그럼 우리가 이걸 선생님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자라고 해서 한번 작은 힐링 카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6학년 선배들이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레모네이드를 선생님들께 직접 만들어드리고 피로 회복을 위해 안마도 해드렸습니다.
스승의 날 최고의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준비해주신 동아리의 날과 학생들이 준비한 스승의 날의 소식을 함께 준비해봤는데요.
누군가를 위해 사랑으로 준비한다는 것은 설레이는 것 같아요.
CCA 가족 여러분, 매일매일 설레이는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